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니자느 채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저는 서니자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로블록스 던전 퀘스트 지금 바로 시켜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6단계, 7단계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 얘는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지겨운데. 아, 자, 오케이. 오, 야, 사거리가 엄청 기네. 와, 엄청 길어. 이렇게 뒤에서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요런 식으로. 핫, 핫, 자, 가자. 그래, 요렇게. 야, 이게 더 편하네. 핫. 어우, 뭐야. 가자. 핫. 오, 하. 핫. 핫. 오케이, 좋았어. 자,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뿅! 자, 이번에는 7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층은 뭐야? 네, 7층은 다른 보스가 있는데요. 과연 깰 수 있을 것인지. 와, 제가 전에 이 보스전 처음 했을 때 얘를 봤거든요. 근데 오, 잠깐만. 오, 피가 없다. 피 채우고, 핫. 잠깐만. 오케이. 채우고 나서, 오, 뭐야, 얘 뭐야. 갑자기 나오는데? 때려! 핫.
핫. 오케이. 허. 핫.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깰 수 있겠는데? 핫. 허. 히야. 허. 헛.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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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좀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넌 이제 끝났다. 헛. 헛. 뭐야, 저거 또 나왔네? What? 어! 야, 얘 바꿔. 바꿔, 이거 쓰레기야, 이거. 안 좋아. 핫. 마지막. 자, 오케이. 오, 레벨업. 오, 좋았어. 오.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버스를 태울 건데, 이번에는 시청자분 버스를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좋았어. 이 섬뜩한 항구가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서, 그래서, 뭐냐, 그 사탕 모으려고 엄청 많이 했다가 얻은 게 있는데, 여기서 전설 얻은 게 있는데, 또 나올라나? 근데 전설 두 개 다 갖고 있어가지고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나오면은 뭐 이분 줘야겠죠? 저는 이미 갖고 있으니까. 근데 나올 수는 있을 것인가? 아, 이거 너무 느린가? 잠깐만. 그러면은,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가자! 아드니니니니니니니니. 어우, 핫. 핫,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가자! 아, 여기 그, 오징어 다리 나오는 것 아니야? 오케이. 잘 가. 가자, 하. 저기 닿을라나? 잠깐만. 저기 닿을 수도 있겠는데? 아, 안 닿나?
아, 안 닿네? 다 쓰면 레전드였는데 안 닿네. 핫. 가자! 자자자자자자자자. 헛, 쾅. 아, 저기 어려웠는데, 저거. 이쪽에 나오는 거. 제제제제제. 생긴 것만 멋지고 이게 별거 아니다. 핫. 오케이. 핫, 저, 야, 경험치를 너무 적게 주는데. 헛. 오케이. 아, 맞다. 여기도 있지. 헛, 쾅. 아이, 뭐야. 핫. 가자. 그래, 버스의 맛은 이런 거지. 아. 핫. 오호. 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너네를 없애고, 응? 버스를 끝내겠다. 핫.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아, 바다뱀. 내 한 방일 것 같은데. 가자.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